자, 이제 비와 찻잔사이 되돌이를 했습니다. 1절 마치고 다시 이제 9마디로 가서 쭉 오게 되면 16마디에서 이제 여기 화이트보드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중으로 되어 있죠. 1절에서는 harmonics라고 했는데요. 2절에 돌아오게 되면 그대 모습 낙엽 속에 있고 라고 하는 코러스 부분으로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 잔잔했던 이 verse 부분, 도입부 부분에서 이제 조금 노래가 긴장된 그 발전부라고 하죠. 절정부로 가기 위한 다리를 놓아줍니다. 이 마디가. 그래서 이런 마디를 우리가 브릿지라고 합니다. 다리를 놓아주는 부분이다. 그래서 브릿지 부분에서는 harmonics를 하지 않고 악보가 이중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아랫부분에 미, 솔, 라, 시, 레, 미 라고 하는 이런 일종의 아이디어죠. 이런 추임새를 넣어서 분위기를 절정부로 가게 다리를 놓아주는 것이다. 뭐 어렵지 않죠. 개방현 미를 퉁겨주시고, 그죠? hammering으로 솔, 그죠? 미, 솔, 솔을 때려서, 그 다음에 라 개방현 퉁겨주시고, 시를 때려서, 예, hammering, 그 다음에 또 레 개방현 퉁겨주시고, 미. 그러니까 연달아서 세 번의 hammering이 나오죠. 3번 hammering, 2번 hammering, 또 2번 hammering. 이렇게 해서 이제 박자가 두 박자를 채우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묵묵히 앉았네요 볼까요? 할 말을 잃어 묵묵히 앉았네요. 그리고 가만히 있지 말고 약간 이렇게, 그죠? 아래 위로 흔들어서 약간 bending을 통해서 이렇게 음이 조금 휘게 만들어주는 것도 일종의 조금 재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대 모습 낙엽 속에 있고, 자, 이 부분은 제가 굳이 이제 화이트보드에 옮겨 놓지 않았습니다. 이제 17번째 마디에 G에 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6 3 2 3 1 3 2 3 이라고 하는 이제 G 코드에서의 아르페지오 패턴입니다만, 이 1번 줄을 쓰지 않고요. 2번, 3번, 4번, 그러니까 가장 높은 음 1번 줄을 배제한 거죠. 빼버리고 2번 줄을 가장 높은 음으로 써서 음이 조금 덜 이렇게 고음이 나게, 뭐라고 해요? 중음이 나게, 좀 부드러운 느낌이 나게. 그래서 6, 4, 3, 4, 2, 4가 되겠죠. 줄번호를 말씀드리면 6, 4, 3, 4, 2, 4, 3, 4. 그러니 왼손은 솔 하나만 누르면 되죠. 굳이 G 코드를 다 누를 이유가 없죠. 5번 줄에 C도 필요 없고요. 솔 하나만 눌러서 간단하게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에 있고 18번째 마디. 자, A 마이너를 짚고요. 아까 D랑 조금 비슷한 상황이 있는데요. 15번째 마디랑 한번 볼까요? 5, 4, 3, 4까지 라, 미, 라, 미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도를 떼고요. 두 손가락 그대로 둔 채로 2번 선 개방현이 C가 되죠. 보면 꾸밈음 C가 조그만 게 그려져 있죠. 이 빗금 쳐져 있는 그 음말이죠. C하고 이 라, 3번 선의 라를 동시에 퉁겨서 C와 라를 겹음으로 칩니다. 그리고 재빨리 집게손가락으로 hammering으로 때려서 도 소리가 나오게. 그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4번 줄을 집게손가락으로 미 그대로 둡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끼손가락으로 레를 눌러서 2번 선에 레 있죠? 남아있는 새끼손가락으로 레를 눌러서 역시 레와 여기 라 두 음을 퉁겨줍니다. 퉁기자마자 잡아당겨서 pulling off로 이 도가 나오게. 그죠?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그래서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치는 것이죠. 이때 1번 선까지 잡아당겨서 미 소리가 나올 수가 있겠죠. 당기다 보면. 근데 이제 악보로 보면 이 미가 나오면 안 되지만 나와도 크게 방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A 마이너의 원래 1번 선 개방현이 코드 안에 들어가는 음이기 때문에 의도한 건 아니지만 이 손가락이 1번 줄을 살짝 소리 내더라도 크게 신경 쓸 거 없다는 얘기죠. 마찬가지입니다. 내 모습은 찻잔 속에 역시 17번째 마디와 똑같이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찻잔 속에 잠겼네. 자, 잠겼네로 오면서 이제 오른손을 제가 음을 다르게 편곡을 했죠. 이제 원래대로 5, 3, 1, 2, 3으로. 그리고 추임새. 그죠? A 마이너에서 하나, 둘, 셋, 넷까지 하고 다 떼버립니다. 4번 선 개방현 레, 그 다음 hammering 미, 그 다음에 3번 선 개방현 퉁기고 hammering 라, 그 다음에 2번 선에 도 누르고 레로 hammering 레, 그리고 개방 미, 이렇게. 그죠? 이렇게 볼까요? 네, 그래서 이런 추임새가 들어가는 마디들은 기본적인 아르페지오 패턴에서 변형이 된 거니까 뭐 별건 아니지만 여기 이런 것들도 쉽게 되지 않는 분이라면 그 마디만 집중 연습을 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천천히 해서요. 이렇게.
그죠? 그러다가 조금 자신이 생기면, 그리고 이제 도레미까지. 레는 새끼손가락 안 하셔도 됩니다. 반지 손가락으로 때려도 상관없죠. 네, 자꾸 해보는 것이죠. 자, 그리고 계속 쭉 진행을 하죠. 22번째 마디의 중간에 보면 베이스가 따로 미가 하나 그려져 있죠. 참고로 제가 악보 편곡한 이 음표의 머리를 보면 동그라미 안에 X 표시 들어있는 음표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제 교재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이 이렇게 물어보셔요. 이게 도대체 뭐냐. 이게 별건 아닌데요. 원 노래의 선율은 검게 이렇게 다 표시를 정상적으로 했지만 이런 음들은 원래 노래하고 상관없는 음들이기 때문에 그냥 음표의 머리를 모양을 바꾼 거죠. 구분이 되기 좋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냥 OX로 되어 있는 이 기둥 머리, 음표의 머리는 주선율이 아니고 뭐 아르페지오이든 아니면 추임새든 반주에 해당하는 그런 선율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대 모습 낙엽 속에 요 마디에 지금 제가 따로 하나 그려보죠. 이렇게 되어 있죠. 라가 하나 있고 중간에 이렇게 이제 이가 하나 있잖아요. 그죠? 조그맣게 이렇게 꾸밈음이 하나 있고 여기 미가 따로 하나 그려져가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X 표시되어 있고 이 마디가 지금 22번째 마디거든요. 그죠? 22번째 마디에서 이렇게 반주 파트가 되어 있죠. 자, 이걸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굳이 이 뒤에다가 이런 식으로 개명을 다 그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악보를 간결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 베이스만 지정을 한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코드가 A 마이너이니까요. 반주를 어떻게 하는 것이냐? 베이스가 두 개니까 두 박자씩 반주를 하라는 그런 의미죠. 즉 5, 3, 1, 2, 3 A 마이너로, 그죠? 5, 3, 1, 2, 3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이 hammering이 들어간 4번 줄 베이스를 하라는 것이죠. 이렇게. 그죠? 요게 요거죠. 그죠? 개방현 레를 퉁기고 얘가 조그마한 음표, 그리고 hammering으로 땅 때려서 미가 나오게. 네, 이걸 그냥 간단하게 표기해 놓았을 뿐입니다. 낙엽 속에. 자, 여기도 23번째 마디 중간에 보면 조금 다른 이제 변형이 생겼죠. 그대로 음들을 다 누르고 퉁기면 되죠. 그래서 그냥 G 코드, 예, 이거는 뻔하니까 조금 자꾸 변화를 제가 시도를 한 것이죠. 자, 낙엽 속에 라는 부분이죠. 낙엽 속에, 낙엽 속에 잠겼어요.
이렇게 해서 또 add 9의 그런 어떤 흐름이 가게 만든 것이죠. 네, 이렇게 해서 뭐 그렇게 많이 어려운 건 전혀 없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통해서 아주 그냥 너무 뻔한 식상한 그런 반주가 아니라 조금 더 신선한 맛이 날 수 있게 물 좀 집어넣을까 하는 그런 양념거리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간주가 나오죠. 네, 또 도돌이 되겠죠. 26마디. 자, 2번으로 넘어와야 되겠죠. 30마디. 자, 이제 이 부분에서 조금 부연 설명이 약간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26마디부터는 제가 굳이 설명할 게 별로 없고요. 자, pulling off. 그리고 이제 이게 27마디인데 이 C를 떼지 않고 계속 둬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28마디 D지만 레와 레를 퉁겨놓고 3번 줄 개방현 치면서 라를 꽝 때려야 되겠죠. 그리고 자, G 코드지만 G를 다 누르죠. 솔 하나만 눌러놓고 2번 선 개방현 C와 솔, 그리고 4번 선을 레 그대로 두시고 떼면 안 되죠. 그 다음에 3번 선 퉁기자마자 hammering으로 라를 꽝 때려서, 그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B7, 그죠? 예, 반발에 4번 줄까지 발휘하시면 되죠. 다시 또 이제 돌아갔겠죠. 그리고 이제 자, 이 마디를 제가 여기다 이제 그려 놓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나와 있죠. 이 파샵, 1번 선 파샵에 번개 표시 같은 게 붙어 있습니다. 이걸 모르덴트라고 합니다. 모르덴트는 꾸밈음의 일종인데요. 음표를 하나씩 다 그리기가 좀 귀찮기 때문에, 귀찮아서 이런 기호를 만든 것이겠죠. 번호가 2번, 4번, 2번으로 붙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손가락이 1, 2, 3, 4니까 2번 중지로 파샵을 눌렀죠. D 코드니까 이렇게 눌렀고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4번 손가락으로 때려서 hammering으로 솔 소리를 냅니다. 이렇게 퉁기자마자, 그죠? 이렇게 때려서, 그리고 또 pulling off로 잡아당겨서 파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이 세 개죠. 따라랑 파솔파. 왜 새끼손가락으로 하느냐 하면 이게 D 코드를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손가락이 이 새끼손가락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마디를 천천히 해보면요. 자, D를 짚은 채로 여기서, 그죠? 여기서 D를 짚은 채로, 자, 4번 선, 레, 2번 선, 레 동시에 퉁기고 3번 선에 라, 그 다음에 1번 선 퉁기자마자 hammering, 그리고 당겨서 pulling off. 자, 이거 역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코드 자체나 동작이 어렵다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손가락들이 pulling off를 새끼손가락이 하면서 뒤로 이렇게 제껴지거든요. 그러면 소리가, 자, hammering은 소리가 나는데 당기면 안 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안 나죠? 네, 그래서 새끼손가락이 잡아당길 때 이 반지 손가락이 영향을 안 받도록, 받을 수밖에 없지만 이 다음 1번 줄 안 건드릴 정도로 훈련을 하셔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좀 다시 표시를 해봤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었죠. 자, 그래서 이제 다음 편으로 다시 넘어가서 마지막 마무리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